예, 안녕하세요. 방구석 매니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건담 이볼브 시리즈 중 구 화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건담 이볼브 시리즈가 몇 개는 그냥 정사가 아닌데 몇 개는 정사인 것들이 많아요. 그 중에 구 화가 굉장히 좀 애매했었는데 건담 팩트 파일 같은 설정집이나 이번에 건담 퓰리처 등을 통해 정사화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건프라파리용 영상에서 외전격으로 승격된 정도긴 해요. 예. 일단 가볍게 정사가 될 것 같다 라고 하겠습니다. 대략적인 시기는 그리프스 전역 말기쯤으로 보여집니다.
許さん。
すいません。
お前じゃ話にならん。
いや、上司にだけは穏便に。レッドゼータの改造が大変でして、特にサイコニュートライザーのあて。
パイロットと仕様が変わったんだ。ジョニーはもう使い物にならん。とにかく俺の機体色の話だ。
色に関してはですね、コーティングの性能的にはむしろ上回っているというデータもあるくらいでして。
目立つだろうが黄色じゃ。
생각보다 많은 내용이 담긴 장면이라 하나씩 나열해 볼게요. 먼저 그레이 울프라는 이 파일럿은 건담 팩트파일 설정집에 나온 내용으로는 일 년 전쟁 때 지원군으로 활동해 수많은 전과를 올렸다고 해요. 그리고 코드명이 회색 늑대거든요. 근데 이건 아무리 봐도 신 마츠나가인 것 같아요.
ジョニーはもう使い物にならん。
그리고 여기서 조니는 조니 라이덴을 말합니다. 뉴타입 전용기에 맞춰서 강화인간 시술을 받았는데요. 내용상으로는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 후유증으로 출격할 수 없게 되자 뉴타입인 유리 아지사가 급하게 배치됩니다. 조니는 아바오크에서 실종됐는데 신 마츠나가와 같이 카라바 연구소에 들어왔다. 네오지온에 가지 않았던 이유는 조니는 자비가에 충성하는 인물은 아니기에 그럴 수 있는데 마츠나가는 도줄 딸내미도 알텐데 어, 글쎄요. 일단 예 넘어갈게요. 어쨌든 분명 회색으로 치장된 제타인데 빔 코팅 때 색이 잘못 들어갔는지 노란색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레이 울프가 짜증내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츠나가 성격이 왜 저렇게 변했냐 하실 수 있는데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하잖아요. 빽이 없는 마츠나가는 저렇지 않았을까요?
この場で塗り替えろ。
またまた。 <laughs>
<laughs> じゃあもう一機、発注書通りにグレーのゼータを追加で納品しろ。俺の知っているアナハイムならそれぐらいするはずだ。
もうワンパッケージゼータクラスをですか？
こいつはお試し版ってことにしてやる。今度の出撃で行っちまうかもしれんがな。
歴戦のグレイウルフさんがまた。
出撃したらいつ落ちるかわからん。
あの人は。
코드명 화이트 유니콘의 등장입니다. 포스 개쩌네요.
お会いできて光栄であります。
마츠나가 확실히 맞는 것 같은데요? 인간 병기 여전하네요.
あの人だ。
조니 대신 레드제타의 파일럿을 맡게 된 유리 아지사는 아무로를 발견하고 기뻐했습니다. 어떠한 일로 어머니를 떠나보내게 된 유리는 혼자 남는 것이 무서워 그저 죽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울면서 뛰어가다가 도로로 나오게 되었는데 지나가다 아무로는 황급히 놀라 운전대를 틀어 유리를 피합니다.
一人で立てるかい？
하마터면 사람 치여서 빨간 줄 그일 뻔한 아무로. 아무리 슬퍼도 무단횡단은 안돼요. 여튼 유리는 힘없이 계속 앉아만 있었고 할도리 다한 아무로는 그대로 가던 길 가게 됩니다. 다행히 버기카에는 번호가 없었네요. 근데 버기카 몰았을 때가 사이드 식스밖에 없었을 텐데 이날은 아무로에게 참 뭐 같은 날이었겠네요. 가 아니고 죽고 싶었던 유리에게 버틸 수 있는 한마디를 건넨 사람이 아무로였습니다. 본인에겐 별일 아니었겠지만 유리에겐 소중한 기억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아무로와 유리는 무언가를 느낍니다.
お出ましか。
딱히 설명을 해주는 영상이 아니라서 대부분 설정집을 봐야 이해되는 장면들이 많은데요. 대충 티탄즈 잔당들이 공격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エウーゴ艦隊がスカンジナビア上空でターゲットと接触した。敵はサイコシップワンユニット。我がチャクラ研究所に向け進行中と認定した。貴君らエースパイロットの活躍に期待する。
ホワイトユニコーン出る。
레드제타의 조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에 화이트와 그레이가 먼저 나가게 됩니다. 에우고 및 연방군으로 보여지는 함대는 티탄즈 잔당 사이코십 앞에 전멸당합니다.
聞いていた情報以上だな。予備の艦隊では足止めにもならんか。あとは毒をもって毒を制すか。
뉴타입을 연구하는 차크라 연구소 소장인데 뉴타입에 대한 증오를 품고 있어요. 이그잼의 크루스트 박사랑 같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こりゃすごい。全滅か。味方の反応なし。ビンゴ、ホワイト、敵が来ます。
건담 삼호기 B형은 기존 제타에서 대형 빔 라이플과 빔 머신건을 장비한 화력형입니다. 기존의 제타보단 기동성이 다소 떨어져요. 그리고 노란색이지만 그레이 제타라고 불립니다. 건담 삼호기 A형은 기존 삼호기에서 기동성과 조종성을 개선했고 가장 베이스기인 제타에 충실하며 범용성 위주의 기체입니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하얀색 삼호기 제타 개수기라고 보시면 돼요.
これだな、モビルアーマーの火力ってやつは。
사이코십이라 불리는 모빌아머 게미누스는 생긴 건 저래도 사이코 건담 계보고 거기에 하스타라고 하는 모빌슈트는 비트라고 해요.
ホワイト、レッドのサイコニュートライザーを待ちますか。
そんなもの役に立たない。
レッドスネーク合流しました。私だって役に立ちます。
건담 삼호기 C형입니다. 뉴타입 전용기에 몸에 가시같이 돋아난 핀들은 외부 정보를 받아들이는 센서 역할을 하고 그것과 연결된 사이코 뉴트라이저를 장비했습니다. 뉴타입인 유리의 능력과 사이코 뉴트라이저가 합쳐지며 유리는 전황을 빠르게 판단합니다. 그때 레드제타에 퍼지는 사이코 웨이브를 감지한 게미누스는 레드제타에게 모든 공격을 집중합니다. 뉴타입이지만 실전 경험이 거의 없는 유리에겐 버거웠어요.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이기 쉬운 센서가 있는 레드제타였기에 외부에서 오는 정신공격 및 해킹에도 취약했습니다. 게미누스는 레드제타 안에 있는 정보들을 해킹하고 카라바의 차크라 연구소 위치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냅다 지상으로 폭격을 가해요.
何？この基地の情報が漏れている。攻撃態勢。ニュータイプもろともこの世から消せ。
ホワイト、敵の動きをきっちり見せますから。あなたなら合わせられる。あとは頼みます。
그렇게 그레이의 희생으로 게미누스는 잠시 멈추게 되고 그 틈을 타 아무로는 모빌 슈트 형태의 비트를 전부 처리합니다.
なんだ、地上からの攻撃。
지상에서 날아오는 공격을 피하는 틈에 게미누스는 냅다 사출핸드를 날려 아무로를 묶어두고 레드제타를 들고 빤스런하기 시작합니다.
目を覚ますんだ、ユーリ。一人で立てるかい？
はい。
여기서부터는 예상대로의 전개입니다. 바이오센서의 고급 버전인 사이코 뉴트라이저가 유리의 뉴타입 강풍파와 공명하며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게미누스의 사이코뮤 사출핸드 역시 사이코 뉴트라이저에게 역으로 침식되면서 유리가 컨트롤할 수 있게 됩니다. 갓 핑거 게이트 엔도! 콕피트 겸 컨트롤 타워인 머리가 부서지자 게미누스는 그대로 꼬꾸라지며 지구로 추락합니다. 사이코 뉴트라이저로 인한 상대의 사이코뮤를 빼앗는 기술은 유니콘이 크샤트리아의 비트를 빼앗는 사이코뮤 잭과 비슷해 보입니다. 이 데이터는 분명히 에나임 손에 들어갔을 테니까요. 뭐 뜬금없이 불상 위에서 천조가리 걸친 채 일어나는 게 무슨 장면인가 싶긴 한데 그냥 딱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일단 코믹스나 다양한 설정집으로 인해 인지도가 갑자기 생겨버린 영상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이 영상을 봤던 건덕들의 의견이 무슨 로켓 펀치냐, 저건 오바다, 이런 반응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시간이 지나 유니콘도 등장하게 되었고, 그리고 바이오 센서와 같은 설정들도 많이 보급화되면서 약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는 어느정도 납득이 되는 장면이 되었습니다. 신 마츠나가는 저렇게 그냥 사망인가? 글쎄요, 사실 신 마츠나가가 아니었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사실 살아있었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조니의 경우는 조니 라이덴의 귀환까지 중간 이야기가 없어서 이후 무언가의 사건으로 기억을 잃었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볼브 구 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